아휴.
눌렀어?
몰랐어, 몰랐어. 10분 쉴 수 있어.
우리가
어?
약간 그런 느낌이야.
뭐?
같이 축구는 했는데 이렇게 팀이었었던 적은 없는 느낌?
어. 문학적이네.
그냥 안 맞는다 소리 하는 거야.
아니, 우리 오랜만에 하는 건데.
아 너무 힘들다.
아, 여기서 매주 했던 사람이 어딨어? 다 오랜만에 하지.
아니야, 정상이야. 거짓말이야. 사실 하고 있었어.
아 그래?
아 종아리 개 아프다.
아니, 나의 추측이야.
아 우리 유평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지금.
아, 그냥, 그니까 빡,
계속 소녀슛 해 소녀슛.
난 실수가 너무 많았어.
빡세게 못 뛰어서 그래. 무릎 이거 돌아갈 것 같단 말이야, 지금.
준원이 데리고 온다고 자꾸 그러네. 아픈 배틀한다 아픈 배틀.
아, 아픈 애들, 아픈 애들 둘이서.
내가 그냥 아예 올라가 있어.
응 내려오지 마.
아 꼴백이면 안 되는 것 같아.
이게 나을 것 같아.
어, 꼴백이면 안 되는 것 같아.
영호가 가운데 있고
아예 중간에서 내가 받아줄게.
왼, 왼쪽이나 오른쪽이나. 아니 왼쪽이나 오른쪽이나.
아, 왼쪽, 왼쪽.
내가 오른쪽으로 가 있어.
그래 뭘?
오른발잡이니까 왼쪽이 낫지 않을까?
아니 물어보는 거야 어디가 더 낫냐고.
그러니까 왼쪽.
왼쪽?
어.
그러면은 건우가 그냥 센터에 맨 앞에 그냥 공격수로 있고 영호가 가운데 있고 내가 오른쪽에 있을게. 어 너무 아픈 것 같아.
아 체력이 너무 약해.
그래도 할만한 것 같은데.
지절한 딱 들어가서 1분 지나면 그게 안 돼.
아, 한, 한 4분까지 괜찮아, 내가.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만큼 누군가 더 뛰고 있는 거 알지?
그래 그게 나야.
아, 운동하러 왔잖아. 빡세게 뛰어. 어.
뭐 넌 놀러 왔냐?
아, 나는 재활, 재활. 동현이랑 난 좀 바꿀게, 자리.
동현이 좋아해.
중간중간.
얘 진짜 동일 좋아하는 거야?
동현이 키퍼 좋아해.
어, 오늘 물어보자.
우리 쉴 때는 아 우리 할 때 쉬는 팀들은 다 서서 이렇게 구경하는데 우리는 다 앉아가지고 힘들어가지고.
어. 그 와중에 바- 무릎 때문에 바닥에도 못 앉아.
야 그 정도면 심한 거 아니야?
어. 아, 저번에 엄청 인대 놀란 것
아 그런 애가 전날에 술을 그렇게 마셔?
안 먹고 왔다니까 집에?
진짜 안 먹고 왔다.
아 어떻게 믿어 그거를.
아니 어제 갑자기
진짜 불신의 아이콘이네.
강남까지 가서 술 안 술 안 마시고 왔다고?
맞다니까 집에?
강남까지 가서?
건우한테 물어봐 집에 갔어.
근데 얘 그 8시 정해지고 바로 집에 온다 그러더라.
진짜. 아 전날 강남 있다고 해서 아 평이가 많이 해이해졌구나.
아니라니까 오늘 아 스킬도 없는데 체력 컨디션이라도 맞추고 가야지.
일찍 자던 앤데 원래.
자세가 안 되지 자세가.
아, 근데 확실히 피지컬들이 위압감이 있네.
그러니까.
아 여기 좀 개인적으로 좀 야외라 그런지 내 개인적으로 미끄러워. 그래서 막 막 못하겠어.
아 나도 근데 그런 거 있어. 방향전환 갑자기 못하긴 하겠더라. 무릎이 되게 무서워.
그냥 오늘 뭔가 내 발이 보지 못해.
아니 아니.
열심히 한다 이제.
어, 전략만 짜면 돼.
전략은 이게 짱이야. 지금 한 두 판 대충 뛰고 이제 마지막에 아홉 시대 열 시부터
전략.
어, 전략.
쉬면 돼.
야 원래 우린 전반 버리는 거야. 아니 피지컬에서 이제 밑밥을 잘 깔았단 말이야. 영호야, 응? 나 하나 물어볼게. 지금 왜 늦은 거야? <laughs> 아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야 혼난다 혼난다.
아, 진짜 궁금해.
일단 일단 건우는 나 2시 반에 잤어.
아, 혹시 술 마셨어 어제?
그래서
아 그랬는데 그래?
아니 내가 분명히 알람을 다 맞춰놓고 잤다?
아.
근데 이게 눈 떠보니까 전화가
다 마셔 그냥.
아 원래 집 앞이면은 그럴 수 있어.
어.
방심하셔도 된다고 원래.
아니 안, 안 받더라고 이상하게 그래서 아 다 왔나 보다. 주차하고 있나 보다.
백석에서 여기 바뀌어서 다행인 거 같지 않냐 오히려? 백석이었으면 더 뛰어야 됐을 거 아니야.
아니 거기가 더 넓어?
어 거기가 5대5랑 6대6이래.
아, 죽을 뻔했다, 야.
어.
그래 근데 6대6 잡은 거 아니야?
아, 원래 그러려고 하니까 오, 아니 5대5도 되니까 우리는
존나 뻔했어.
죽을 뻔했어. 반사도 못했는데.
아니 근데 그거 존나 웃긴 뭐 경고가 없냐? 미친 새끼들 진짜.
그러니까 갑자기
아, 근데 존나 짜증나는 건 걔네밖에 없잖아. 풋살 예약하고 플랫폼.
맞아. 그래서 걔 갑이야 갑.
아니 그 플랫폼이 아니라 걔네가 한 거 아니야?
그치 그니까 걔네도 플랫폼은 중개업자고 그 백석 구장에서 갑자기 그런 거지.
걔네 업체가 한 거잖아. 어.
아, 구장에서 그런 거야?
어.
여기도 플랫폼 안에 있는데요.
아, 아 근데 여기서 아이엠 그라운드에서 그냥 풋살 가야겠다.
아니 키가 크니까 공을 막 공부하는 게 걸려 막.
존나 웃긴 게 문의하면은 답장도 안 해줄 거면서 취소시키는 게 너무 괘씸한 거야.
아.
뭐 답장이라도 해주면 이해를 하겠는데.
그, 아니, 전날 그러냐.
아니야.
야, 동렬이 지금 음료 사러 갔다 와서 아무도 관심도 없어 지금. 지금 이렇게 외롭게 들고 있어. 뭐 이렇게 많이 사왔어?
뭐야, 왜, 왜 많이 사왔어?
어야.
이거 로또 맞았어?
동우야, 너 뭐 신규 프로젝트 들어갔어? 왜 그래?
프로젝트 들어갔지.
아, 진짜? 너 계약 땡겼구나. 아, 어쩐지.
아 존나 아프다 무릎. 아.
동렬아, 벌 때 아껴 써야 되는데, 우리. 월급쟁이들.
고마워.
어.
나 이거 살짝 노골적인데 지금 이 사이즈 좀 애매한데 <laughs> 먹고 있으면 좀 눈치 보이는.
아, 세 개만 저기 낼게.
아 그래? 너 저긴가? 나도 돼? 그쪽에 너 나눠 먹자고.
물도 저기 물 마셔. 포도맛 포도 이거.
비닐봉다리 같은 거 없지? 쓰레기 모아야 될 것 같아.
아 이거 남은 거구나.
나 당 떨어져.
아 뭔가 저 어디서 뭐 어떤 거 새로 들어간 거야? 어떤 거 새로 들어간 거야?
국민은행
국민은행?
다음 달에 다음 달 초에 끝나.
뭐가? 아 원래 하던 거?
어, 일주일 쉬고 다시.
와 이거 바로바로 한다. 빡세겠네.
여의도 일개미야.
그니까 너 빡세겠네.
어, 영상도 찍으시는구나.
몇 분 남았어?
2분, 2분.
어?
그러면 너는 3.3%만 뛰는 거야?
2분, 2분, 2분 30초.
어 맞아.
2분 30초.
너는 퇴직금 이런 건 없는 거지?
퇴직금 없지. 나도 만족해.
3.3%만 떼면 많이 가져가는 3.3%만 떼면 별로 안 떼네.
응? 뭐가? 아 그치. 연금 국민연금 안 내 그냥.
그러니까 소득세 이런 거 다 안 낸다.
씨발 체불자야 체불자.
출국 금지 걸리는 게 아니야?
체불자야. 씨.
아 허리 아파 씨. 아 몸도 몸을 제대로 풀었어야 되는데.
아, 아, 난 제대로 풀도 안 되겠다. 아, 근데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.
그래, 우리 에이스.
아,
나 안전벨트 멜 거야, 나.
형이 성에 안 차지.
아, 미안하다, 야. 근데 좀 기다려봐. 봄 되고 좀 무릎 좀 기다려봐.
안 돼. 얘 무리하면 안 될 것 같긴 하더라, 무릎이.
그래, 변호사가 이렇게 딱 있는데 왜 이렇게 엄격해?
나의 평소에 존나 엄격과 불신의 아이콘이야.
그니까. 아, 막, 막,
한번 한번 핀트 나가면 이제 안 나가.
어.
아, 혼내, 혼내, 막.
아니, 아까 존나 웃겼어.
영호가 저격당한.
아니, 너 술 안 마셨다 그랬는데, 어떻게 믿어?
어.
<laughs> 존나 안 믿어.
어떻게 믿어?
어떻게 믿어?
아, 집에, 아, 아, 칼같이 갔다니까. 이거 8시 딱 보자마자, 아, 좆됐다. 이거 오늘 술 먹으면 내일 못 뛴다.
아, 다 말아서 소주 갈긴 게 신의 한 수인가?
근데 나 집에 들어가고 있을 때 건우 순대볶음 조지고 있었는데 <laughs> 나는 그거 보고 이미 아 <laughs> 회의함이란 이런 거 아닌가.
야, 근데 설 연휴 때 좀 봐줘야 되지 않냐? <laughs> 야, 야채 곱창 먹고 존나 땡겼다고.
아 맞다 전화해.
1분이요 1분.
근데 너도 나갈래? 다음에?
그럴까?
어.
처음에 나가고 좀 그거죠.
그래? 오케이 오케이.
힘들구나.
바꿀 때 말해 나랑 바꾸자.
누가 설레? 그냥 처음, 처음에
처음에?
처음에 내, 어, 처음에 내가 바꿀 내가 할게 내가.
너 할래? 내가 할게.
너 안배하고 있어봐. 한 3초 기다렸다가 영호 좀 설렁설렁 뛰게 하고 있어.
영화.
영호랑 맞춰서 나가 있다. 아이고 아이고.
아, 아침에 근데 똥도 두 번이나 갈겼는데 지금. 든 게 없는데 왜 이렇게 껌이 없어.
10초 10초.
오, 끝.
끝이야.
아 이게 10분 쉬고 20분 뛰어야 되는 게 만만치가 않구나.
20분이야?
20분 못 뛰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우리가 10분을 두 번 뛰어야 되잖아.
10분이 10, 10, 음.
아.
체력 유지하자.
그러네, 씨발. 한 번 들어가면 두 번 해야 되는구나.
어.
근데 이게 훨씬 효율적인 것 같아.
3대 2지 또.
까비 까비. 서로 다 쉬는 시간은 없으니까 거의.
와.
어.
아. 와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